영국의 여왕인 엘리자베스 일 세의 뒤를 이은 제임스 일 세의 이 종교적인 핍박을 피해서 백이 명의 청교도들은요, 천육백이십 년 구월 십육일 메이플라워를 타고 육십오 일의 항해 끝에 십이월 이십일일 신대륙의 플리머스 항구에 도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겨울이 도착하니까 얼마나 추웠겠어요. 그래서 그해 추위와 전염병과 코로나십구 같은 이런 전염병, 전염병과 폐렴으로 인해서 그듬해 가을까지 약 사십육 명의 청교도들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대요. 백이 명에서 사십육 명이 죽었으니까 몇 명 남았어요? 예? 백이 명에서 사십육 명. 나 계산이 잘 안 돼갖고 물어보는 거예요. 예? 몇 명? 오십육 명. 예, 오십육 명. 오십육 명 남았어요. 백이 명 같이 갔는데 사십육 명이 죽어서 오십 명 정도가 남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 한 사람씩 죽어나갈 때에 얼마나 절망하고 실망하고 왜 여기에 왔는가, 그래서 후회스럽기도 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꿈과, 그 꿈이 어떤 꿈이냐? 하나님이 주신 꿈, 하나님이 주신 희망을 품고 신대륙에 도착하자마자 먼저 통나무로 교회를 짓고 그리고 학교를 세웠던 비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청교도들은요, 선한 인디언들의 도움을 받아서 농사를 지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듬해 가을에는 그들은 풍성한 농산물을 밭에서 수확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윌리엄 브래포드라는 사람을 주지사로 선출했고, 그는 삼 일간의 추수감사절 축제들을 청교도들에게 선포했던 거죠. 그러니까 청교도들은 늙은 호박과 이렇게 늙은 호박, 그 다음에 옥수수들, 그리고 채소와 같은 여러 가지 농산물들을 이렇게 우리 교회처럼 쌓아놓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약 구십 명의 인디언들을 초청해서 그들과 함께 나팔을 불고 다양한 경주대회와 무술 시범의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만찬 음식으로는 인디언들이 가져온 사슴고기와 불에 구운 칠면조 고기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옥수수빵과 케이크와 자두와 말린 딸기와 야채들과 소스 등을 먹으면서 마음껏 추수감사의 기쁨을 찬양하고 즐겼습니다. 그 당시에 생존했던 여성들은요, 부인들, 부인들 중에 네 명, 그 다음에 어린 십 대 소녀 두 명. 그러니까 여자들은 다 합해서 아까 사십육 명 남은 중에 여자들은 여섯 명 살아남은 거예요. 그렇게 어른, 여자 어른 네 명, 그 다음에 어린 십 대 소녀 두 명이었지만 인디언들과 남자들의 도움을 받아서 풍성한 음식들을 준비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후에 천칠백팔십구 년 조지 워싱턴 대통령이 헌법 제정을 축하하면서 십일월 이십육일 목요일을 추수감사절로 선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칠십 년 후인 천팔백육십삼 년 시월 삼일 미국 십육 대 대통령이었던 아브라함 링컨이 십일월 마지막 주 목요일을 전국적인 추수감사절로 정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 후 루즈벨트 대통령은 상인들의 요청, 상인들의 요청으로 추수감사절을 십일월 셋째 주로 앞당겼다가 나중에는 다시 넷째 주로 환원시켰습니다. 왜 그렇게 다시 환원시켰냐? 국민들은 변함없이 아브라함 링컨이 정한 넷째 주 목요일을 추수감사절로 지켰기 때문이었어요. 그로 인해서 오늘날 미국에서는요, 넷째 주 목요일을 추수감사절로 지키고 있는데요. 추수감사절이 시작되면 거리에는 가장행렬과 다채로운 이벤트들이 축제의 분위기를 한층 더 부풀려줍니다. 그 축제의 분위기는 그대로 성탄절까지 이어지면서 긴 축제의 기간이 되죠. 그래서 추수감사절이 되면 미국 가정에서는요, 옥수수빵과 호박파이, 커다란 칠면조구이, 으깬 감자, 육즙 소스 등과 같은 스페셜 음식을 먹으면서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서 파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년 전인가 탐집사님 초대로 영복 집사님과 함께 미국 부대의 추수감사절 그 뷔페 식당에 갔더니 이렇게 옥수수빵, 호박파이, 칠면조, 뭐 감자 으깬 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먹었는데 참 맛있었어요.
자, 뭔가 신선한 기대감으로 흥분되는 추수감사절 축제의 분위기는 미국 사회의 큰 즐거움과 기쁨을 배가시키는 연말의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추수감사절의 포인트는 뭐냐? 화려한 어떤 이벤트나 풍성한 음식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찾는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밝은 태양 빛을 주시고 적당한 비를 내리시며 오곡백과가 무르익을 수 있도록 결실의 복을 허락하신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한 해 동안 큰 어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건강과 물질을 주신 것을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 시편 백삼십육 편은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는 찬양시입니다. 이 시는 저자나 배경이 알려지지 않은 감사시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우주 만물의 창조주 되심을 찬양하는 동시에 온 인류의 구속주 되심을 찬양합니다. 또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자비와 성실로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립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고난에서 구원하시며 사랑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회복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값없이 택하셔서 언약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고난과 역경에서 벗어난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노래했어요. 질병의 치유, 위기 상황으로부터의 구원, 어떤 인생의 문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와 그 문제 해결과 같은 구체적인 역사와 감사의 찬양으로 반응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에는요, 감사시가 탄원시보다 훨씬 적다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감사시보다 탄원시가 훨씬 많아요. 어째서 이런 고통을 나에게 주십니까, 하나님? 그런 건 탄원시잖아요, 탄원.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사람은요, 자신의 어려운 상황과 문제를 해결해 주시길 간구하는 데는 부지런하지만 감사하는 일에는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본문 말씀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을 더욱 기억하도록 하는 찬양의 시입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마음을 다하여 다 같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시작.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여기서 이 비천하다, 이 비천함이라는 말의 히브리어 명사는 쉐펠입니다. 쉐펠. 그런데 이 단어의 동사어근 샤펠, 샤펠은 뭐냐? 낮아지다, 겸손해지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단어가 쓰인 곳, 샤펠이라는 단어가 쓰인 곳을 몇 군데 살펴보면 이 단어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 절 이 장 칠 절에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십, 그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다. 그 다음에 욥기 이십이 장 이십구 절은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시편 칠십오 편 칠 절에서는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너 저를 높이시느니라. 또 이사야 이 장 십칠 절에서는 그날에 자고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을 것이요. 에스겔 십칠 장 이십사 절은 나 여호와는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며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 알리라. 이 말씀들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깨닫게 되는 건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천한 가운데로 낮추시는 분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 백성들을 겸손하게 빚으시는 분이 따로 계시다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인자와 긍휼하심이 한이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천한 가운데로 낮추시고 겸손하게 빚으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기 위함이요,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로 삼기 위함이었어요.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 자손들이 그 이방, 이방인의 나라 애굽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자유를 누리면서 만족함 없이 그렇게 살았다고 하면 모세가 데리러 갔을 때 따라 나왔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런 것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도록 지도자로 세우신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사백 년간 종살이하는 비천한 삶으로 내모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애굽의 왕좌에서 비천한 미디안 광야의 삶으로 내몰았어요. 그 이유는 뭐냐? 그런 비천한 상황이 아니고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모세도 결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인생을 온전히 맡기지 못한다는 것을 하나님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이 코로나십구라는 끔찍한 광야, 음? 코로나십구라는 이 끔찍한 광야를 허락하신 것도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을 비천한 상황으로 내모셔서 오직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바라보게 하시는 은혜를 베푸시기 위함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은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어요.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우리가 그렇게 고백했잖아요. 언제나 감사 고백했잖아요. 이 사실을 믿고 받아들인 성숙한 신앙인은요, 어떠한 환난과 고통의 순간에도 대적이 둘러싸고 공격할 때도 좌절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래서 감사는요, 그 자체로 매우 중요한 거예요. 감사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도 신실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믿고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앞으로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합니다. 시편 기자가 이스라엘이 경험한 출애굽 사건을 언급한 것은 단순히 호기심을 자극하거나 흥미를 유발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홍해 사건을 통해서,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그분에 대한 믿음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새롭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택하신 백성과 함께 하시며 놀라운 기적을 행하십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그분께 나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우리 다 함께 동영상 함께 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는 머지않아 종식될 것입니다.
전 세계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가 이억 명을 넘었습니다.
미국의 누적 코로나십구 사망자가 칠십만 명에 육박하면서 코로나십구 사태가 역대 최악의 세계적 대유행으로 기록되게 됐습니다.
세계 누적 사망자는 사백이십육만 명입니다.
단계적 일상 회복을 시행하면서 주요 종교시설에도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종교시설 출입은 한때 거리두기 사 단계 시행으로 열아홉 명까지만 가능했지만 출입 제한이 대폭 완화됐습니다.
위드 코로나를 시작하면서 예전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기대감은 높아졌지만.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아갑니다. 연약한 모습 이대로, 연약한 모습 이대로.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을 비천한 가운데서 기억하시고 대적에게서 건지셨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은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십니까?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드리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늘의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해 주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모든 피조물과 역사 속에 명백히 나타났고 이것이 성도가 그분을 영원히 찬양할 이유입니다. 감사와 찬양은 성도의 삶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감사할 이유가 없더라도 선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이 지금처럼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환난과 고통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신뢰하는 성도는 어느 순간 자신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성숙해 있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매 순간 은혜와 자비를 베푸심을 깨닫고 찬양의 자리로 부지런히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하시고 건져주시는 하늘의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